나하나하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내일 이제 젠지에 가면 어떻게 진짜 궁금하잖아요, 여러분. 학원은 대체 어떻게 가르치고 어떤 방식으로 할까? 내일 제가 직접 가서 야방으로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gasps> 대박, 여러분 대박. 보이세요? 보이세요? 젠지 여러분 보이세요? <laughs> 빨리 캡처해줘. 김나민 젠지에 오다. 아, 근데 여기가 아니에요. 여기가 아니라고 들었어요. 그 뭐냐, 젠지 여기 본사가 따로 있고요. 그다음 학원은 여기서 여기 학원 옆 건물에 옆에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오, 이렇게 돼 있네요, 여러분. e스포츠 아카데미 써져 있네요. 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벨 누르면 되나? <laughs> 눌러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1층에 왔어요. 여러분, 바깥에 보여드릴까요? 보이세요? 완전 무슨 인스타 카페 같아요. 어머, 어머.
여기 오는데 길 안 헤매셨어요?
네, 안 해봤어요.
저희가 그러면 일단 수업을 듣기 전에 레벨 테스트라는 걸 좀 진행을 해야 돼요.
네. 아, 네.
시험을 조금 봐야 되는데.
네, 여러분 대박. 잠깐만. 아니, 이해도 게임 초급 문제. 문제 초급인데 모르겠어, 1번부터. 여러분, 그거 알아요? 그 바다의 드래곤은 여러분, 킬을 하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요트 탄다고? 치유력 70% 올라간다고? 진짜 소락하네.
선생님. 바다의 드래곤을 잡으면 바다와 같이 넓은 마음이 생겨요.
여러분, 바론이 있잖아요. 바론은 전령이 없어지고 나서 언제 생길까요? 바론은 몇 분마다 생길까요? 9분? 9분이라고? 9분이 답이 없는데? 너무 어렵다. 이게 초급이라고요? <laughs> 뭐 있지? 아!
네, 아쉽게도 귀하께서는 오늘은 이만 수고하셨습니다.
언니 다 못 풀었는데.
다 못 풀었어요? 아, 그럼 어쩔 수 없이 제출.
아, 네.
<laughs> 다 못 푸셨어도 제출해 주셔야 돼요.
아, 네.
네, 그러면 조금만 기다리시면 제가 결과 갖고 올게요.
네. 아, 네.
일단 반은 중급반이 나왔어요.
진짜요?
네, 중급반이 나왔어요. 근데 중급반이 50점부터거든요?
네.
딱 50점부터 나왔어요.
네. 아, 진짜 딱 50점이에요?
<laughs> 딱 50점 나왔어요.
선생님!
네.
근데요. 저 왜 도덕성이 빵점이에요? 선생님, 저 왜 도덕성이.
나미님 무슨 일이에요? 이게 <laughs> 도덕성이 왜 0점이에요? VOD 미리 보내주신 걸로 저희가 리포트를 다 작성해드렸어요.
네.
그래갖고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요.
네, 보여드려도 될까요? 여러분 되게 무슨 있잖아요.
네네네.
게임 RPG 하면은 그렇게 그 캐릭터 특성 나오잖아. <laughs> 얘는 이렇게 돼 있고 얘는 이렇게 돼 있고 다 설마 저 파란색이에요?
이분 자기가 잘못해서 누가 뭐라 하면 기자
네. 나미님은 당연히 파란색이죠. 그죠?
빨간색이 평균이고 저 파란색이에요.
찜 중반부터는
다
네.
깨만하고 채팅만
안쪽에 있네요. 하나
네, 네.
칩니다.
빼고.
그쵸. 판단력은 그래도 저희 코치님이 점수를 좀 많이 후하게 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네.
나미님이 보시고 개인적으로 피드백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수업을 본격적으로 들어갈 건데, 네, 중급반으로 배정해서 우리 웅녀님이랑 수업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네. 네. 아, 네. 아, 네.
네네. 이거 챙겨주시고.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소개를 먼저 할까요? 네.
네네네.
저는 GGA에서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에서 리그 오브 레전드 티칭 코치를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유튜브로도 롤 강의 관련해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는 웅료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좋아요.
시험 지켜봤는데 사실 컨닝을 하시고 50점을 받으신 거예요?
네. 아니, 컨닝 안 했어요. 이거 혹시 구글 못 들어가나?
도덕성 봐달라고요? 사실 도덕성 같은 경우는 거저주는 점수인데 <laughs> 빵점이 나온 거는 처음 보는 수치는 맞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그래도 게임 이해도라든지 이런 부분은 생각보다 높으신 것 같아요. 수업 같은 경우는 저희가 나미님 그 플레이 영상을 사전에 받아서 그거를 통해서 준비를 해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론 수업을 하고 그 다음에 게임을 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나미님이 가지고 계신 기본기에서 크게 실수하는 부분들만 조금씩 수정을 해나가는 방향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거는 좀 시급하게 고쳐야겠다 이런 부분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딜교환의 근거예요. 여기서 이제 딜교환을 하게 되는데요.
네.
아, 뭐야.
네, 바로 이 장면이에요.
한 대씩 사이좋게 때렸고.
지금 이렇게 딜교환을 하러 들어가는 상황에서 이즈리얼이 원거리 미니언 두 마리를 못 먹게 돼요.
네.
네, 그래서 혹시 라인 관리에 대해서는 이해를 조금 하고 계신 편인가요?
라인 관리요?
네.
어떤 라인 관리? 밀고 당기는 거? 네, 알아요.
A few moments later.
이번 시간에는 특별히 나민님 맞춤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서 진행을 해봤습니다. 괜찮았나요?
네네네.
네.
너무 적나라하게 제 나쁜 습관이랑 라인전 습관을 알게 된 것 같아요, 진짜.
네, 그래서 준비된 이런 수업은 이렇게 하고요.
네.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서 저희 아까 소개해드렸던 학생들과 같이 게임을 한 판 진행하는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저 그러면 3일화 보여드려도 될까요?
네. 일단은 우리 이 판 목표는 CS만 잘 먹는 거니까 이게 CS만 먹으면은 그 라인 형성이랑 집 가는 타이밍 보는 게 자동으로 외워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판수로 밀어붙이는 전략.
어어어,
저희
너무 아파.
그냥 뺄게요, 이거. 저희가 뭐라 해야 되지?
아, 제가 잘못 네.
엇갈렸다 해야 되나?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까비. 이거 한번 저희 다 먹어볼까요?
네. 아, 스킬 잘못.
야성아 좀 하네. 어허.
아, 이게.
본 걸로 하겠습니다.
아니, 마우스랑 컴퓨터가 우리 집게 아니어서 어색해.
아, 장비차.
아니.
아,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미니언이 나쁘지 않게 있는데 타릭이 이제 위에 정글이 있어서 싸워주고.
아니, 근데 이거 좀 문제 있는데. 마우스. 아니, 이거 마우스 DPS 너무 빠른데?
아, 그래요?
네.
야토부터 쓰레쉬 볼게요. 까비. 어? 야, 이거 가자고? 아. 야토, 나이스. 잭스 오거든요. 근데 저 이거 버틸 수 있거든요.
아.
아, 너무 아쉽다.
가네?
아,
그 차이.
아, 센스 타이밍 좋았다. 아, 좋아요.
아이고, 좀 늦었네요.
코치. 이제
아, 까비, 까비.
이번 판은 눌러야 되네.
아깝네요.
그냥 당한 거 아닌가? 아, CS도 되게 잘 먹었고 불리한 상황 속에서도 제가 본 3일화 중에 최고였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피드백 이 게임 보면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떠셨어요?
오, 아, 이번 게임이요?
피드백 받은 게 조금 효과, 네.
아, 피드백이요?
이론 수업 한 게 조금 와닿았던 것 같아요.
네. 어, 네네.
아, 저도 좀 공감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본 브론즈 3일화 중에 최고였어요.
아, 진짜요?
네. 이론 다 잊고 한 것 같다고요? 진짜? 다 완전 까먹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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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요. CS 먹는 거에 집중하다 보니까 약간,
네, 원래 바로 했던 게임이니까 금방금방 기억이 나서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번 타이밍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이론 수업 때 나왔던 내용들이 조금은 고쳐졌는데 그래도 습관적으로 나오는 부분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최대한 그런 플레이 위주로 피드백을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그 이후에는 뭐 게임이 거의 반 터져 있어가지고 딱히 플레이적으로 피드백 해드릴 부분은 없고 여기까지 피드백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좋아요.
네.
네,
오늘 이론 수업에서 나왔던 내용이랑 방금 피드백 드린 내용이랑 그런 습관을 하나하나씩 고쳐 나가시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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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저는 이만, 네.
감사합니다.
저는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분들이랑 말씀 나누시고 이제 1층 내려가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코치님이랑 상담하고 이제 일정표도 다 쓰셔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걸로 제가 메일로 보내드릴 거예요.
네, 네, 어,
VOD 보내주셨던 메일로 꼭 집에 가셔서 <laughs> 연습도 하시고 그 일정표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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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굿즈 좀 챙겨드렸거든요.
아, 정말요?
네, 원래 이제 셔츠랑 네, 젠지 후디.
우와, 젠지 티셔츠. 여러분. 와, 대박.
그리고 수첩이랑 마우스패드.
어, 대박. 우와,
네, 이거 챙겨드릴 테니까. 네, 나미님 젠지 팬 되시는 거 맞죠?
우와. 아, 그럼요.
젠지 팬 맞죠?
저 LCK 때 이제 젠지만 응원할게요.
아, 그쵸?
네.
제가 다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아,
<laughs> LCK 할 때마다 젠지티 입어주시고. <laughs> 네, 제가 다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아, 네. 네. 네.
아셨죠?
아, 네.
<laughs> 오늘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나미님이 <laughs> 수업을 진짜 듣게 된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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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은 진짜 중급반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오면 진짜 중급반으로 진행하실 거예요.
아,
오늘처럼 웅유님이 수업도 해주실 거예요.
네. 네.
실제 수업도 이론하고, 솔랭하고, 그 다음에 스크림까지 진행을 해요.
그냥 실제. 네. 실제. 네. 아, 아까 보여주신 일정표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죠. 근데 아까는 이제 오늘은 스크림까지는 무리여가지고 스크림은 진행을 안 했고, 네.
네. 네. 네.
네, 오늘 수업 너무 유익했으면 좋겠고 이대로 집 가서 꼭 연습해서 우리 티어 올리는 걸로 목표로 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수업 너무 수고하셨고요. 조심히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혹시 궁금한 거 있으세요? 여러분들 혹시 수업 관련해서나 혹시 여러분도 약간 근데 여러분은 제일 학원비가 제일 궁금하시겠다. 아, 맞아요.
학원비는 네, 오시면은 제가 안내해드린다고.
아, 네, 여러분 그렇대요. 한번 와서 테스트라도 한번 받아보세요, 여러분.
한번 오세요. <laughs> 맞아요. 테스트
근데 그 테스트 시험지가 되게 진짜 네, 되게 진짜 롤 9년 차인데도 하나도
어렵죠? 진짜 잘 보신 거예요, 나미님이.
저 여러분 50점 받았거든요. 여러분 몇 점 받는지 꼭 인증해서 투게더에 올려주세요. 저보다 많이 받으실 자신 있나요?
그리고 코치님도 한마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코치님 진짜 막 뭐지? 무호흡 코치라고.
어? 네?
무호흡 코치라고 숨을 안 쉬시고 피드백을 해주셨다고.
열정이 넘쳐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는 열정이 넘치는 곳이에요.
네.
<laughs>
역시, 역시.
맞습니다.
네.
저는 이만 가보도록
네, 조심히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이론 수업도 재밌었는데 실제로 이제 같이 게임 실전하면서 피드백 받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수업을 계속 할 거냐고요? 고민해봐야 돼요. 근데 너무 좋은데요? 진지하게 진짜 수업을 받는 것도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집 가서 방송을 키는 걸로 합시다. 여기 되게 이쁘다, 여러분. 여기 막 인스타에서 사람들 막 사진 찍는 데 아닌가? 저도 사진 찍어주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1일 체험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바.